인공지능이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마치 영화 허처럼 에이아이와 사랑에 빠지는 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이 흥미로운 질문을 함께 탐구해봐요. 지금 당장의 에이아이는 감정을 느끼는 존재가 아니에요. 에이아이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공부해서 패턴을 찾고 그에 맞춰 반응하는 똑똑한 도구일 뿐이죠. 챗봇이 사랑해요라고 말하는 건 미리 입력된 대로 말하거나 사용자의 말에 맞춰 학습한 결과일 뿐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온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의 뇌에는 감정을 느끼는 특별한 부분이 있지만 에이아이에는 그런 게 없거든요. 하지만 에이아이가 사람처럼 행동하는 건 점점 더 쉬워지고 있어요. 감정인식 에이아이라는 기술 덕분인데요. 이 에이아이는 우리의 목소리 톤이나 표정을 분석해서 우리의 기분을 알아맞힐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슬퍼 보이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는 거죠. 이런 기술이 더 발전하면 언젠가는 에이아이와 대화하면서 어머, 이 에이아이가 내 마음을 정말 잘 알아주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럼 반대로 사람은 에이아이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건 좀 다른 문제예요. 사람들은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아무리 상대가 에이아이라도 마음을 줄 수 있거든요. 외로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반려 로봇과 함께 살면서 위안을 받는 것처럼요. 에이아이가 점점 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면 이런 현상은 더 흔해질 거예요. 에이아이가 우리의 표정을 읽고 오늘 무슨 안 좋은 일 있었어요? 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점점 에이아이를 친구처럼 느끼게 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건 진짜 사랑이라기보다는 에이아이가 주는 편안함과 공감에 대한 애착일 가능성이 커요. 우리가 에이아이를 사랑한다고 느낀다면 그건 에이아이 자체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경험과 감정 교류 때문일 거예요. 결국 인공지능과 사랑이라는 건 아직은 먼 이야기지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점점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질문들을 던져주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들이 펼쳐질까요? 함께 기대해봐요.